아니, 가지가 아니고 오이. 오이. <laughs> 잘못했어.
어르신 뭐예요?
토마토.
토마토. 우리 김영아 어르신은 지금 뭐 칠하고 계시는 거지? 고추. 자, 저처럼 해주세요. 줄기. 전숙희 어르신 잘하신다. 네. 신용기 어르신도 잘하시고 이렇게 크게 외쳐주세요.
네.
진달래 팀 시작.
진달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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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어렵다.
자, 이기자, 이기자, 수선아, 야. 자, 구호 시작.
이기자, 이기자, 수선아, 야!
자, 그 다음에 박수. 잠깐만요. 구호 시작.
아자, 아자, 보자, 보자.
박수! 박수 쳐주세요. 박수. 자, 우리 마지막. 마지막. 민들레, 민들레, 구호 시작.
짠, 짠, 짠! 민들레, 민들레.
박수! 자, 오늘 필요하거든요. 물을 넣어야 돼요. 심기 전에 물을 넣은 다음에 그 다음에 포트에서 모종을 빼서 심으실 거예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렇게 모이고, 자, 여기는 민들레 이쪽으로.
아빠하고 나하고
막 앉자마자 수업 시작하고 이랬기 때문에 잠깐 1, 2분 정도 쉬는.
채송화도 봉숭아도
어우, 너무 예뻐요. 여기 있는 빵 다 만드셔도 돼요. 이게 좀 많이 녹은 것도 있고 안 녹은 것도 있는데 그 다음에 비닐 하나 벗겨주세요.
새끼줄
식빵 하나 접시에
자, 식빵 하나 접시에 놓으세요.
숟가락으로 크림 먼저 가지고. 자, 우리 만들고
민들레, 우리 작품을 선보여 드리겠습니다. 잘했지요?
그 다음에 우리 진달래 팀 어느 분이 일어나실까요? 자, 우리가 만든 거 맛있게 드시고.
참외 같은 참외. 네.
네.
빵 위에 꽃으로 장식하고 꽃과 함께 빵을 맛있게 먹는 게 기억에 남는다.
처음을 하는 느낌에 반가웠습니다. 땅이 즐겁고 좋았습니다.
이 이름도 성도 모르는 데서 너무 재미나게 잘 놀았습니다.
오늘 뭐가 제일 즐거우셨어요?
이리 노는 게 이게 참 기분도 좋고 좋네.
네. 여기 가수들이 와서 재밌어요.